여기는 지금 노팅엄 대학교 안쪽이에요. 와, 숲이 많죠? 완전 숲이에요, 숲. 저 안에는 주로 기숙사들 이런 게 많이 있어요. 저는 오늘 어디를 가냐면 노팅엄 대학 안에 있는 아주 멋진 lake, 하이필드 Boarding Lake를 가는 거예요. Boarding Lake 너무 멋있거든요. 걸어가는 길목이 너무 멋있어요. 이 아주 푸른 이 나무들이 이 노팅엄 대학에 있는 나무들인데, 아, 이게 일반 시민이 걸어가는 길에 이게 이렇게 우거져 있어요. 완전 초록이죠, 초록이. 너무 멋있어요.
회전교차로에서 세 번째 출구입니다.
알았습니다. 한국에는 네이버 마프인데 영국에는 구글 마프. 끝내주기 좋아요. 노팅엄은 하도 커가지고 문이 동서남북으로 있어요. 여기는 노팅엄 West 문이에요. 여기는. 나는 영국의 이 컨테이너 차들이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렇게 안전성이 있거든요. 모든 컨테이너들이. University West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진출하세요.
자, 여기는 Welcome to University Park Campus, Campus. 근데 저는 이제 이리 안 들어가고 이제 또 다른 문이 있어요. 다른 문으로 들어가는 게 또 있거든요. 그 lake로 바로 가는 문. 이정표. 여기는 직접 대학 캠퍼스 들어가는 쪽문이에요. 쪽문. 여기는 산책 오는 사람들 산책. 사람이 놀 수 있게 공원을 잘 만들어 놨어요. 영국 노팅엄 대학 캠퍼스. 쓰레기통 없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래요. City든 어디든 이렇게 거리거리마다 쓰레기통이 없어요. 여기는 쓰레기통이 있는데. 대학교 안으로 들어와서 대학교 여기를 구경 가는 거예요. 여기를.
Hello.
Hello. Yeah.
They're here. What number?
Where are we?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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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Stepping stones, where are they? You see 'em? 8.
8.
Near 8, aren't Yeah.
Ah, here.
The other side, yeah.
Here walk. This one or this one?
That way.
Ah, this one.
Yes.
Thank you so much. 와, 멋있다. 요리 따라가면은 이제 커피집도 나오고, 아, 저기 이제 보인다. 이제 저기 호수에서 배 타고 노는 게 보이네요. Wow. 영국 노팅엄에 있는 lake 징검다리 또 이렇게 물을 막아놓고 이렇게 배도 타고, 여기는 새들이 와서 저렇게 살 수 있게끔도 돼 있고, 군데군데 이렇게 쓰레기통은 항상 이렇게 비치돼 있고 어디든지. 자, 줌을 땡겼습니다. 이렇게 즐기고 놉니다. Hello, how are you? Hello, hello. <laughs>
Oh, you've become famous, Hooper.
Hello. Hello.
Hello, how are you?
Wow. Oh, all you? Ah, baby.
I want more, but no room.
아.
I like dogs. Come on, Akira.
대학교 저렇게 이제 저 안으로 다 들어가면 이제 노팅엄 대학이에요. 노팅엄 대학이 좀 유명하죠? 이제 이 호수를 아까 입구에서 봤듯이 호수를 뺑 돌아서 걸을 수 있게끔 길이 돼 있어요. 이게 산책로죠, 산책로. 요거 담장 밖은 이제 차가 다니는 길목이고. 와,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네. 말이 필요 없네, 말이. 완전 환상이네. 와. 항상 이게 한 쌍을 보면 암컷, 수컷. 수컷이 잘생겼다니까. 멋있고. <laughs> 너도 따라가. 얼른. 너도 얼른. 너 편 따라가. 안 갈 거야? 가. 그치. 그래야지. 완전 환상이네, 환상. 환상의 호수. 내가 여기를 꼭 오고 싶었거든요. 옛날에 영국에 살 때는 왔지만은 동영상이 아니고 그때는 그냥 사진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의미를 두고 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다시 여기를 찾은 겁니다. 너무 멋있지 않아요? 멋있죠? 마음껏 시민이 즐길 수 있는 곳. 아침 7시 30분부터 문은 연대요. 오늘은 주말이고 날씨가 좋으니까 시민이 참 많이 나와 있네요. 와, 이게 오리야 거위야? 와, 저렇게 큰 건 또 처음 보네, 가까이서. 와, Hello, 뭐 먹지? 풀을 먹나? 열매 주워 먹나? 아, 맞네. 열매를 주워 먹네. 아, hello. 아, 열매를 여기서 나무에서 떨어진 열매를 주워 먹네. 아니면 뭐지? 사람들이 먹이를 뿌려놨나? 아, 사람들이 먹이를 뿌려놓을 수도 있겠다.
제가 노팅엄 대학 여기 이번에 와가지고 들은 정보인데 1년에 학비가 35,000파운드라는데 이 코로나 터지고 난 이후부터서 그렇게 올랐다는데 와, 그것도 그냥 학비만이래요. 뭐 기숙사비, 먹고 쓰는 생활비 이런 거는 제외하고. 그래서 9월달 되면 새학기 시작할 때 과연 얼마만큼 한국의 학생들이 올 것인가, 그건 9월 돼봐야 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Good morning. 여기 유럽에는 그냥 모르는 사람도 내 옆으로 지나가면 무조건 인사하는 거예요. 그게 습관인데 가지고 살다가 한국 왔는데 같은 아파트에서도 인사 없이 같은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인사 없이 사는 게 그게 좀 힘들었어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아, 여기도 문이 있었네. 이것도 여기가 이제 정식으로 들어오는 문이었네. 나는 이제 샛길로 빠져나왔는데. 일단 나갈 때는 요리 나가야 되겠네.
No, it's Sunday.
그렇네. 요렇게 딱 보이는. 아, 요 안에도 미니 골프장이 있었네. 미니 골프장. 와, 이제 여기가
I see one dinosaur man on that picture.
시민들이 아주 충분히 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장소 잘 해놨네요. <laughs> 여기 가해쯤에는 물이 깊지 않아요. 저 안으로 깊은가 봐요. 물이. 저 보트가 다닐 정도면 저 안에는 좀 깊으겠죠? 근데 여기는 얕아요. 얕아야 미생물이 있고 미생물이 있어야 저 오리들은 먹고 사는 거예요. 오리들이 참 많아요, 여기.
항상 이렇게 비치돼 있어요. 그러니까 구명조끼 같은 거 급할 때 던져가지고 사람을 구할 수 있는 거. Hello. Hello. How are you? 아유, 이렇게 오리도 꼭 한 쌍씩 이렇게 다니네. 아, 너무 이쁘다. 한 쌍씩 다닌다는 그 자체가 참 이쁘다. 뭐해 거기서 너는 앉아서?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어머, 다리를 다쳤네. 어머, 어떡해. 어머, 쟤는 다리를 다쳐갖고 앉아 있었었구나. 아유. 어, 그렇구나. 다리를 다쳐놓으니까 많이 못 가고 자꾸 앉아있구나. 그 옆을 지키는 수컷 오리도 너무 예쁘다. 대단하다. 와, 한 폭의 그림이다. 너무 멋있다. 와. 한마디로 말해서 진짜 beautiful, beautiful이다. 이제 저쪽으로는 전부 다 대학 캠퍼스, 대학교, 건물들이 그 나무 사이로 사이로 딱 보이죠? 줌을 한번 당겨 볼게요. 해봐요. 나무 사이사이로 건물들이 많이 보이죠? 대단한 건물들이 많이 있거든요. 학과 같은 거. 저는 오늘 대학교 건물을 촬영하러 온 게 아니고 이 lake, 목적이 이 lake 촬영을 왔거든요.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숲이 온 천지가 숲이에요. 눈 뜨고 보면 다 파란 거예요. 아, 너무 멋있다. 아, 멋있다. 여기서 진짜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그 맛, 그 운치. 아, 이제 사람들이 먹을 걸 던져주니까 thank you. 모이는구나.
여기서 이제 배를 탈 수 있는 메인 배들이 파킹돼 있네요. 커피집도 있고 아이스크림, 자동차 아이스크림도 팔고 가족이 오면 이거 배 타면 너무 좋겠어요. 여기는 이제 공원. 아, 이 공원 있는데 게이트 있는 데네. 커피집 안에 있는 갤러리 놀이터. 자, 이제 피크닉 싸왔어요. Bread, 커피는 한 잔 샀고, 그리고 여기서 점심을 먹는 거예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너무 많이 배를 타고 사람들이 즐기네요. 아, 여기 앉아서 이 배경을 바라보면서 피크닉을 즐기는 거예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 강 건너는 전부 다 이제 노팅엄 대학. 이게 싹 다 노팅엄 대학 캠퍼스로 들어가는 거예요. 와, 여기 뱀도 있네, 뱀도. 햇빛이 비쳐갖고 글씨가 잘 안 보인다.
아까는 해가 짱짱했는데 이제 해가 약간 들어가고 약간 구름이 꼈어요. 오리지널 영국 날씨. 이러다 갑자기 소나기가 또 확 쏟아질 수도 있고, 그리고 해가 짱 나고. 오리지널 영국 날씨. 저 영국의 저 자동차 아이스크림이 유명한데요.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저게 1파운드였는데 지금은 1파운드짜리 아이스크림 없고 미니미가 2파운드 30부터 시작을 하네요. 그런 거는 좀 많이 올랐어요. 저거는 먹어도 살고 안 먹어도 사는 거잖아요. 중요한 거는 먹고 사는 것, 음식. 와, 멋있다. 이제 예, 위로 이제 이 길을 따라서 올라가면은 차 파킹 자리도 있고, 이제 대학교로 가는 길목이고, 이런 데는 이제 이렇게 앉아서 놀 수 있는 곳. 사람과 저 대형 오리와 함께 놀고 있네요. 주말에 되니까 이제 이렇게 날씨가 좋고 주말에 되면은 가족 단위로 이렇게 굉장히 피크닉을 많이 옵니다. 이 꽃도 무리를 지어 있으니까 참 예쁘죠? 이게 오리지널 영국 그 한 폭의 그림 같은 그런 것. 이게 전부 다 이제 캠퍼스라는 거예요. 캠퍼스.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 차가 다닐 수 있는 길. 걸어 다니실 때 조심해야 할 거는 거위똥. 개똥은 없는데 거위똥이 있어요. 거위똥이 많으니까 그거 잘 보고 걸으셔야 돼요. 이 풀밭을 걸으시려면. 아, 이거 봐요. 사람과 거위가 같이 놀고 있어요.
여기도 이제 게이트 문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시민들이 요 커피숍도 갈 수 있고 lake도 갈 수 있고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도 그리고 미니 골프도 즐길 수 있는 문이에요. 여기는 전철, 버스, 일반 차 다 같이 다니는 공간. 아, 이게 어머나, 이게 내가 처음 보는 꽃인데, 와, 향이 완전, 이게 색이 라벤더 색인데, 아, 너무 향이 좋다, 이것도. 아, 이거는 내가 영국에서 처음 보는 꽃이네. 와, 완전 이것도 무리를 지어 있으니까 너무 예쁘네. 와, 맞아. 이제 이렇게 투어하면서 찍는 거예요. 아, 진짜 여기는 캠퍼스가 좋아요. 크고, 예, 양쪽 캠퍼스. 맞아요. 여기를 이제 다 돌아야 되는데 내가 도저히 여기는 돌 수가 없어가지고 걸어서. 예, 아, 맞네. 예, 걸어서는 다 다녔었어요. 그때 살 때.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한 번도 안 했지요. 예, 그냥 사진만, 군데군데 사진만 찍었지. 본격적으로 촬영은 한 번도 안 해가지고. 와, 네. 와, 완전히 완벽하게 마무리까지 해주시네요. 아, 오른쪽은 전부 기숙사죠.
예, 저희가 크립스
예. 여기는 전부 다 기숙사.
정류장 저쪽에.
사람들이 돈을 되게 하려고 이 안에 호텔도 짓고,
여기 새로 된 건물인데 그것보다 NHS 된 건물인데,
그래요?
크립스 덴탈이 이쪽으로 왔대요.
아, 헬스센터가 이쪽으로 왔구나.
아,
크립스 덴탈도.
됐다.
네.
치과 양쪽
네.
이 전부 다 노팅엄 대학 기숙사들이에요. 기숙사들. 캠퍼스가 너무 좋다는데 근데 9월 달부터서 새로 올라간 그 학비를 생각하면 과연 이제 얼마나 올까. 네. 와,
여기 집이 조그만 것들이 몇 개 되는 기혼자 기숙사라고 가정 있는 사람들 가끔 기숙사가 이 숲 안에 있어요.
이게 무슨 꽃이죠? 너무 예쁘다.
안쪽에. 요 안쪽에 아마 있을 거예요.
멋있어요.
이런 것도 세워놨네요. 운동하고. 이게 아마 기혼자 기숙사일 거예요. 여기 기숙사도
고려대학도 기숙사 참 예쁘게 잘 해놨거든요. 네, 여기도 만만치 않게 많네. 여기는 뭐 고려대학 기숙사는 뭐 여기에 될 것도 없이 여기 더 크네요. 노팅엄 기숙사가.
오른쪽에 아마 기혼자 기숙사가
너무 비쌀 거예요.
집이 조그맣게 이렇게.
예.
이쪽이 저희 버스로 다닐 수 있는 그
아,
예,
일로
그쪽에.
월러턴 파크 건너편.
통해요. 예, 걸어가셨다 그랬잖아요.
아,
예, 이런 데
지난번에.
아, 맞아, 맞아.
예, 이렇게 통해갖고.
그 안에도 다 그게 기숙사였구나.
예, 이쪽 건너편.
밖에.
음.
여기 이제 운동장이고.
이게 여기 운동장 이거 싹 다 이게 노팅엄 아니에요?
예, 아직도
예.
노팅엄 대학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학교 스포츠 센터처럼 짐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와, 그렇구나. 이거 뭐 모르면은,
이게 마로니에, 한국의 마로니에 있죠.
예.
이게 그 나무예요.
아, 저게 한국의 마로니아 그 나무예요?
앞에 꽃 핀 거 보이시죠?
아, 이거 꽃피는 게 이게, 아, 이게 한국 마로니아 나무구나.
요거 마로니에.
와, 오케이. <gasps> 너무 이쁘다. Thank you.
옛날 서울대 문리대 앞에 몇 그루가 그 있어가지고 마로니에가 모르겠더라고요.
예, 예. 그냥 조금 유명하면 이름이 많이 나 있으니까.
이거 찍어가면 따님들 좋아할 거래요.
예, 완전히, 예, 저기 뭐야.
옛날 기억나고.
아까도 그, 저기, 네커 찍어서 줬더니 멋있네. 그러고 있어. <laughs>
뭘 찍으셨다
Lake.
Lake.
아, 그
네, lake.
저기 QMC를 한번 찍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때 이제 지나가는 버스로 착 지나가면서 그거 찍었거든요.
어, 에,
찍어서 줬더니,
우리 좋으셨을라나 아닐라나 그런
와, 오늘 노팅엄 대학은 투어를 안 하고 lake만 투어인데 완전히 이거 완벽하게 저기 대학까지 다 투어가 돼버렸네요. 오늘. 와, 캠퍼스 그 긴 캠퍼스를 다 찍었네. 와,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야? 여기까지 하면 거의 따님 이쪽에 잘 알 거예요.
예,
그 비스톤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에,
여기 이쪽 lake 옆에 있는 park고요. 오른쪽에.
아,
저쪽 돌아서 아마 우리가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예, 마로니에 이것도 똑같은 conker예요. 색깔이 붉어요.
아, 아, 붉은 말은, 오케이.
두 종류인데 저 앞쪽 건너편이 호수예요. 저쪽 앞으로 정면 앞으로 건너편.
아, 호수요?
예, 지금 우리가
아, 그러면 위로 해서 내가 이제 밑에 그 호수에서 이걸 쫙 돌아주신 거네. 아, 맞다! 아까 호수에서 길 건너 저 시계탑이 보였어요.
예, 옆으로 저기 크래프트 빌딩. 예, 맞아요. 그거예요.
예.
자, 이제 교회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완전히 다 도는 거예요.
예,
오케이. 이제 나왔네요. 아직도 안 나왔다. 맞다. 저기가 정문이다.
예, 비스톤 쪽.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완벽하게 마무리까지 해주셨네요.
아이고, 머리야.